안녕하세요. 윤정훈 목사입니다. 오늘은 좋은 사역자란 누구인가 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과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교회를 섬김에 있어서 가장 어렵고 힘든 일은 어, 사역자와 교인과의 관계일 것입니다. 교인들은 좋은 사역자를 만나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이고, 좋은 사역자는, 그 사역자는 좋은 교인을 만나는 것이 큰 행복일 것입니다. 이 일들을 위하여서 사역자들은 가는 곳곳마다 열심을 내어서 어, 사역하는 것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구분할 게 있는데, 좋은 사역자란 누구인가 라는 것을 반드시 구분해야 할 것입니다. 어떤 사역자가 되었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런 교회를 만들어 갈 수 있는가 라는 관점으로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 좋은 사역자란 본을 보이는 사역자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을 보면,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또 우리로 본을 삼은 것 같이 그대로 행하는 자들을 보리라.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요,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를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일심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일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사역자는 먼저 반듯하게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교회가 반듯하게 세워진다는 것이지요. 이것은 혼자만 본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서로 협력하여서 선을 이룬다고 하지요. 빌립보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보면, 동일한 목표를 향하여 같이 영적 성장을 이루어서 복음의 말씀대로 지켜 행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즉, 한 뜻으로 한 마음으로 성장을 이루어가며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하여서 서로 본을 보이라는 것이지요. 그럴 때 그들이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이 일들을 위해서 철저하게 사역자들은 본을 보여야 하는 것이지요. 그것이 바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라 할 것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 절 말씀에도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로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을 삼으라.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일 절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렇죠? 예수님도 우리에게 십자가의 본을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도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하여서 자기를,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 뜻대로 행하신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며 거룩한 생명 살리는 일에 동참하는 일에 본을 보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는 그 좋은 사역자란 하나님의 말씀을 영이요 생명의 말씀으로 증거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말씀을 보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지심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영혼의 거듭남을 위한 십자가의 사역이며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라는 것이지요. 이 육을, 육이 무익하다라는 의미가 절대로 아닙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정말로 소중하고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서의 그 삶을 통해서 월요일부터 행해지는 그 일들로 말미암아서 내 자신의 성장이 있고 우리 가족이 생활하며 우리 교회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경제적인 것들을 주는 정말 소중하고 귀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육체를 가지고 어, 살아가는 그 기간 동안에 우리가 그 삶으로 회개할 수 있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성장하게 되어지고 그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일이 바로 우리가 육체를 가지고 살아가는 동안에 이루어지는 정말 소중하고 귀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기도도 동일합니다. 우리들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부르며 우리의 육체를, 육체의 필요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잘못된 기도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교훈하며 책망하며 의로 교육을 하십니다.
즉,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이다라는 개념보다는 우리의 영혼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고 어, 책임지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이다라는 표현이 더 정확하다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서 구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모든 것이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이며 선하고 깨끗한 자와 깨끗지 않은 자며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아니하는 자의 결국이 일반이니 선인과 죄인이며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무서워하는 자가 일반이로다. 즉, 모든 사람의 행사, 생사화복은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일어나는 보통적인 그런 일들이다라는 것이죠. 즉, 이 시대에 일어나는 모든 생사화복은 모든 사람에게, 악인이나 일반적인 사람이나 일어나는 것이 보통적으로 모든 사람에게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즉, 스데반 집사님처럼, 바울처럼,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처럼 주님을 위해서 살았던 그 모든 사람들도 어떻게 되어집니까? 고난과 고통과 그 어려움들과 아픔들이 그들의 삶 속에서도 동일하게 다 일어났다는 것이죠. 심지어 주님을 믿지 아니하고 또 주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 그런 이방 민족들에게도 그런 생사화복의 일들은 동일하게 일어나며 발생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영이요 생명의 말씀으로 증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이 영이요 생명의 말씀을 고도의 윤리로 계명을 삼아 가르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윤리와 도덕으로 가르쳤을 때 우리의 신앙의 잣대가 윤리적으로 바뀌게 되면 어떻게 되어질까요? 방종하기 쉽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 말씀을 보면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라고 가르칩니다. 이사야 이십구 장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주께서 가라사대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나 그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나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받았을 뿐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심지어는 마태복음 십오 장 구 절 말씀을 보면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게 구, 구하는 자에게, 내게 구하는 자에게 어, 주며 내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라는 우리 말씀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것을 윤리적으로 가르치게 되면, 어, 문자적으로 가르치게 되면 어떻게 결론이 되어집니까? 그렇게 가르치는 자에게 여러분 반드시 한번 구해보십시오. 구해, 어, 이렇게 빌려보십시오. 그럼 그 사람이 실질적으로 그렇게 빌려주고 조건 없이 꾸어줄까요? 절대 그렇지 않게 되지요. 그러면은 정말 이 하나님의 말씀이 지켜지지 않는 그런 일들이 어, 발생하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할 수 없는 그런 말이 되어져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그 위험성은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말씀을 보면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도 그를 사랑하여 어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즉 우리를 이 말씀으로 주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자로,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자로 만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을 헛되이 경배하는 자로 만들어 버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사역자들은 철저하게 영이요 생명의 말씀으로 그렇게 가르쳐야 할 것입니다. 결단코 고대의 윤리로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구원의 도와 신앙의 지침으로 반드시 가르쳐야 할 것입니다. 구원의 도가 무엇입니까? 구원의 도란 생명을 얻기까지의 과정을 구원의 도라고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알고 행할 때 어, 생명을 소유하며 거듭나게 되는지 그것을 철저하게 가르쳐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십팔 절 말씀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지만 여기까지 가르쳐서는 결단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무엇이 중요합니까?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와 배우라 라는 것이죠. 이것이 정말 중요한 핵심 구절이라는 것이지요. 주님의 멍에를 메고 주님께 나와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멍에가 무엇일까요? 디도서 이 장 십사 절에 말씀합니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배워서 정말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 일에 열심하는 그런 하나님의 친백성이 되고자 하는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목적도 이와 같다는 것이죠. 정말 하나님의 일에 열심히 하는 그런 하나님의 친백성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멍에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멍에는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그 고귀한 정말 생명을 살리는 그런 헌신이며 그런 사랑입니다. 결단코 우리 아이들이나 내 남편이나 내 아내나 내 사업이 우리의 멍에가 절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지요. 신앙의 지침은 무엇입니까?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말씀에 신앙의 지침에 대해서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즉, 바른 복음에는 반드시 책망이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삼 장 십구 절에 말씀하십니다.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즉 사역자들이 먼저 본을 보여서 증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본을 보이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도들을 책망하며 바르게 하는 일들을 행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좋은 사역자가 누구입니까? 먼저 본을 보여서 행할 수 있기에 그들에게 온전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책망하며 바르게 그들의 신앙의 성장을 이루어 하나님의 일에 열심인 그런 하나님의 친백성으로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며 두려워함으로 떨며 그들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끌어갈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정말 이 시대에 상처 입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사람들로 인해서 상처를 받은 사람이 너무 많이 있고요. 교회에 많은 어떤 가르치는 자들로 인해서 상처를 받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결단코 결단코 포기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숨겨놓은 칠천 명의 사람들이 아직도 존재하며 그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계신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많은 유튜브와 많은 어, 교회들이 아직도 있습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요. 찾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본을 보이는 사람들을 찾아다녀야 할 것입니다. 결단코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이 준비된 예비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나서 서로 협력하여서 선을 이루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그런 하나님의 어, 바라보시기에 기뻐하심을 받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과 하나님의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